자, 이제 다음 거 제로 일단은 지금 익스소 이 인 될 것 같아갖고 제로 익스소 이 인 한번 하고, 끼시님 지금 퍼센트 얼마나 옴? 클리어 그거? 오십구 퍼센트? 우리 그러면 완전 최소컷인가? 나 오십오 퍼센트네. 직업 시너지 빨로 할만할지도. 오! 딱 여기까지. 삼 레벨 가성비 사억 불마단 나이스. 부캐 사억 불마단 가입. 하이하이.
안녕하세요. 어, 이거 육십 초 극딜이라 다 쓰면 조금씩 쿨 밀리거든요.
그거 분원 그냥 최종 데미지로 바뀐 거죠. 그 위에 있어야 되나? 일렁이는 장판 위에?
이거 밟, 밟아야 돼요. 한 번, 한 번은 밟아야 돼요.
한 번만 밟으면 끝.
네, 근데 제가 맞춰서 쓸 거라 아마 괜찮긴 할 거예요.
오키요. 오, 과연 깰 수 있을까?
자신 있으면 들어와봐.
이 시간 속에 한계는 없어. 알파.
지금이야.
운명의 굴레를
방심하지 말라.
잘 까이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
깰 것 같은데요?
쟁입해야 되나 근데?
에, 아니요. 이거 명훈님이 오리진 레벨이 낮은 거라서 오리진 극딜이랑 일반 극딜이랑 별로 차이가 없거든요.
오,
지금 평딜로 잘 깔고 있어요.
은월도 컨티 썼었나?
네, 근데 저 아직 못 샀어요, 이거.
아, 뭐하세요? 쌀숭이세요?
저 오리진 만렙인데요?
근데 왜 안 샀어요?
아, 조금만 기다리면 더 싸질 것 같아서 안 샀는데.
<laughs> 그게 맞아. 이번에 평딜 뭐 다 상향되고 올라가지고. 와, 쿨 조금 게 이렇게 보니 너무 아쉽네. 연계랑 이런 쪽에서 좀 부드러워지는구나.
왜 안 사셨어요?
<laughs> 아, 좀만 있으면 좀 싸실까봐 이게. <laughs> 오케이.
돌았어요. 근데 조금만 기어에 따도 쉴드가 차, 차가지고 다리 한번 떨어진 거 보고 가면 됐어요.
네네, 쉴드 까고. 오케이. 저는 무적이 있어서 그냥 가도 되고.
갔죠?
딱히 도와준 건 아니야. 이곳이라면 두렵지 않아. 벌써 이 정도야?
끝나지 않았다.
야, 끝내주지.
어, 잘 팼는데?
쏟아져라.
조심해야 할 것.
나이스. 이거 아래로 가시죠? 처음에.
네, 그 제로 위치로 갈게요.
네. 오케이, 유도부터, 유도부터. Good.
조각 내주지.
벌써 이 정도야?
야, 이 구석에서 패는 건 또 처음인데?
기다려, 시간이.
견딜 수 있겠나?
십팔 분대.
악감정은 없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조각 내주지.
이분 파티 개맛돌인데?
그치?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벌써 이 정도야?
가시죠.
도와준 건 아니야.
오케이, 가죠.
이곳이라면
어지러울 것.
함께라.
오케이. 평타 다 맞고.
쏟아져라.
끝내주지.
끝내줄게.
개잘 까이는디.
꿰뚫어주마.
야! 자신 있어?
맛있다, 맛있어.
좋았어.
맛있다, 맛있어.
더 빨리. 제법. 야!
아, 뭐야. 어, 어, 야, 야, 어, 잡혔다. 오, 안 돼! 엄.
십 초 뒤에 돌거든요?
네.
알파!
지금이야!
운명의
그렇지.
다음 극딜 잡으죠?
다음 극딜 확인.
이럴 거면 제가 오리진 나눠 쓰는 게 더 좋았겠네요.
아, 그러게요. 딱 이제 이십 퍼센트면은 평딜 넣다가 마무리 됐겠다.
이건 어때? 끝내줄게.
아, 이런.
에어주마.
어, 저 일단 열로 도망감. 무서워요, 빨리 잡아주셈. 무서워요, 빨리 잡아주셈.
어, 뭐야.
왼쪽이, 왼쪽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laughs> 빨리 잡, 빨리 잡아줘. 빡딜 좀요, 빡딜 좀요.
우리의 성지고.
오호, 나이스. 아, 좋은데? 잘 팬다.
깔게요.
나의, 나의 첫 언더 컨트롤. 뾰로롱? 어, 엄. 야, 그래도 좋아. 슛. 키읔, 수고요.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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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내 거라고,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뭐해. 아, 블링크 내가 이겼다고. 훈장교 비매길드임? 들켰노. <laughs> 와, 근데 제로 존나 재밌네. 와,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진짜. 이 분이니까 극딜도 삭삭 빠르고 평딜하는 맛도 있고 유틸도 좋고 사냥도 날먹 가능하고. 빨리 호영 졸업하자. 안 되겠다. 자, 이제 드디어 이백구십 찍어서 이제 제로한테 모든 경험치를 몰빵해줄 수 있습니다. 입문도 그렇고 앵글러도 그렇고. 자, 일단 지금 현재 헥사가 팔만 삼천, 팔만 팔천만 되고 이백팔십오 되면 익스소 솔플 될 듯? 제로야, 널 위해 선물이다. 받아라. 딸깍 딸깍.
환산 보자. 오케이. 자, 팔만 삼천에서 요! 팔만 삼천육백구십구. 아, 확실히 헥사가 맞다. 헥사가 미래야. 조금만 딸깍해줘도 이게 어? 금방 올라요. 얘도 이 정도면 겁마 진짜 개패일걸? 속도 뎁다 빠를 거야. 한 팔 분 컷? 자, 제로도 한번 구해볼까요? 원래 평균적으로 십 분 내외에 깨는 검마 파티가 조각 백오십 개 정도 받는 건가? 팔 분이야. 그래? 좋았어요. 한번 받아봐야지. 이거로 이제 어? 조각값 아껴야지. 오, 저, 어, 뭐야. 어, 데스레토님? 잠깐만요. <laughs> 야, 이게 빨라, 빨라, 진짜 빨라. 어, 우쌍님. 코콘, 잠깐만요. 뭐야. 야, 전투력 일억들이 왜 와? <laughs> 장난이지, 씨. 여러분, 진짜, 여러분 다 받는 분들인가요? 아, 해방하고 솔플 하려고? 아니, 이러면 더 빠르잖아. 말이 안 되잖아. 아이고, 백오십 개. 아, 감사합니다. 빠르게 모시겠습니다, 형님들. 고! 노블 썼고요.
이곳이라면 이 시간 속에 한계는 없어. 헛! 헛! 이건 어때? 헛! 쏟아져라.
끝내주지! 시간을
자, 빠르게 모시겠습니다, 형님들.
준비됐어?
지금 파티에 또 근데 꽤 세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더 빨리 밀리는 것 같아.
이런 건 아니야. 봐주지 않을게.
어, 녹여버리기. 시원, 시원하다. 어. 제발. 어. 아. 언제 꺼졌지?
좋았어.
아, 뭐야? 창배 또 안 나왔다. 쉽지 않네. 자, 조금 또 헥사 스펙업된 제로.
어디 이 영웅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시간 속에 가둬주지.
다른지 한번 볼까? 방심하지 깨라.
함께라. 자,
오, 개패, 개패, 개패.
어?
아, 시원시원하다. 이게 부캐지. 헥사 올려주면 올려줄수록 또 기대가 되는구만.
기다려. 어?
죽어!
아,
맛있다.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와! <laughs> 오야! <laughs> 이거네! 자, 그건 얼마인지 볼까요? 오, 야, 좀 비싼데? 사십오, 사십오? 오마!
<laughs> 와, 오랜만이네. 와, 에픽빔 존내 맛있네. 어? 자, 이번에는 또 제로가 제일 잘 패는 둔켈.
자신 있어? 시간 속에 가둬주지.
견딜 수 있겠나?
자신 있어? 우리의 성지.
잘 봐. 지금이야!
지금이야.
더 즐겨볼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 마구마구 팩 여기서 보죠.
시간을 쏟아져라!
끝내주지!
와, 존나 맛있어 둔켈.
이부터가 진짜야. 봐주지 않을게.
야, 이게 무호흡이지 씨.
좋았어. 시간.
자, 다시 태어나서 따라라라 이렇게 해버리면은 죽어 이 자식아. 와, 와, 힐러 패는 거랑 그냥 어 맛이 다른데? 손맛 지리는데? 그냥 무호흡으로 개패버렸다.
봐주지 않을게.
Oh my. 어떻게 알았지?
운명의 굴레를
막타?
벌써 잊은 거야? 더 빠르게 끝내줄게.
와, oh my.
더 빠르게 끝내줄게.
와, 진짜 무호흡 평들이다.
기야.
캬, 부숴버려. 부숴버려 그냥. 허공? 까비. 자, 이번엔 또 하드셀에.
팔만 제로 보스도 이렇게 맛있는데 십만 제로는 보스가 얼마나 재밌을까.
더 즐겨볼까?
와, 진짜 행복하겠는데?
더 빠르게.
지금 제로 보스펙 형님들 그냥 행복하겠는데?
제로 고스펙들은 행매 중이지 크크. 아마 펀치킹 초회 우승 제로분은 벌써 행복사했을 듯.
야, 그분 뭐하고 살고 있을까? 그때 제로랑 지금 제로랑 차원이 다른데. 에?
이곳이라면
그분 로아로 가셨어요? 로아로 꺼지셨어? 호영하러 가셨다고? 그분? 아니, 이걸 버리고 호영을 하러 가? 그럼 병신이 있어요? 키키 병신. 바로 간다. 안돼! 멈춰! 오케이, 이거야.
우리의 성적
벌써 잊은 거야? 기다려. 우리의 성지가 함께라.
우리의
피하긴 힘들 거야.
야, 야무지게 잘 묶었죠? 잘 팼죠?
견딜 수 있겠나?
기다려. 우리의 성지가.
한 번 더 간다!
캬, 풀 이펙트 쌉간지다.
무빙. 캬, 이게 기동력이지. 요게, 요게 버탭이랑 또 풀설터 연계거든.
방심하지 말라고.
돌아가면서 마무리.
저리 비켜!
후루루루루루루루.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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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무튼 이제 앞으로 할 거 제로 이백팔십오 찬찬히 찍을 겁니다. 제로한테 이제 쿨뚝 쇼핑도 얘도 천천히. 근데 쿨뚝 엄청 급하진 않아. 쓰면 또 좋겠다마는 사실 보스 도는 거 거의 똑같을 거라 레벨 올리기 전까진.
명훈님 메이플 멍청 복구권 있지 않았나요? 직업 복구 좀 해달라고 해봐요.
멍청 복구권 어떻게 한 번만 좀 가능할까요? 문조 형님 십 점 오 제로로 어떻게 복구 가능할까요? 실수로 제가 제로에 맞춰야 될 템을 호영에 맞췄습니다. 실수했어요. 부탁드립니다.